자, 또 근의 분리 문제가 나왔는데 근의 분리 항상 그림을 그리세요. 자, 요거의 근이 하나는 1과 2 사이에 알파 베타라고 놓으면 1과 2 사이에 근이 들어가야 되고 또 한 근은 3과 4 사이에 이렇게 근이 들어가면 되는 거지. 그럼 내가 따져야 되는 각각의 상황은 1일 때 함수값은 양수, 2일 때는 음수, 3일 때도 음수, 4일 때는 양수. 요것만 따지면 되는 거야. 4개 다 따져야 돼. 자, 이렇게 놓고 F1은 양수, F4도 양수, F2는 음수, F3도 음수. 이렇게 각각 따져. 1 넣으면 1 플러스 K 플러스 6이니까 F1은 K 플러스 7. 이게 양수. 4 집어넣으면 16 플러스 4K 플러스 6이고 4K 플러스 22가 양수. 여기서 K는 마이너스 7보다 크다 나오고 K는 마이너스 2분의 11보다 크다 나오는데 얘가 더 크니까 얘보다 크면 되겠지, 그지? 얍삽하게 풀자. 그럼 답이 5번이겠지. 그지? 다음. 한 근은 마이너스 2보다 작고 다른 한 근은 1보다 커야 돼. 똑같이 그림 그려. 그림 그리면 이렇게 되고 자, 여기가 알파 베타 놓으면 한 근은 마이너스 2보다 작아야 되고 마이너스 2는 여기 있어야 되고 한 근은 또 한 근 베타는 1보다 크면 되는 거니까 1은 여기 있으면 되고 마이너스 2일 때 함수값과 1일 때 함수값을 각각 계산을 했을 때 얘네들의 값이 음수면 그냥 되겠지. 마이너스 2와 1일 때 전부 다. 그럼 fx를 x제곱 마이너스 2ax 마이너스 a 마이너스 40 두면 f 마이너스 2는 4 플러스 4a 마이너스 a 마이너스 40 이게 음수면 되니까 3a가 36보다 작으면 되고 a는 12보다 작으면 되겠네, 그지? 그다음에 f1은 1 빼기 2a 빼기 a 빼기 40 이게 0보다 작으면 되고 마이너스 3a가 39보다 작으면 되니까 a는 마이너스 13보다 크면 되겠지. 자, 요 안에 있는 정수의 개수는 24개.